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Joey Kim 티비 얼바인 부동산의 Joey Kim입니다. 오늘은 얼바인 그레이트파크 area, 제가 어, 가장 잘 아는 곳이죠. 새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부동산은 시간이 걸리지만 가장 확실한 투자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. 이천오백구십일 square foot의 plan three입니다. 여섯 개의 버너라 많은 용량의 음식을 빠른 시간 내에 kitchen에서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요거는 그 건너편 방이고요.
이 층에 그 사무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 층에 세탁실이 있어서 편리하게 되어 있는 구조지요. Master bed입니다.
어, 지금은 그 플랜 원 이천이백팔십구 square foot, 어, 방이 네 개, 화장실 세 개, 어, 플랜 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에 방이 하나 있네요. Full size의 화장실이 있고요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 건너편 방이고요. 이 층에 그 사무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 층에 세탁실이 있어서 편리하게 되어 있는 구조죠. Master bed입니다. 야외에서 바베큐를 해 먹을 수 있는 바베큐 공간이 바로 단지 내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